전력을 다할게. 우리 집에 놀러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손에 손잡고 날 지켜봐줘. 공연 준비 끝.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전부 다 보인다고. 현명하지 못하네. 이것이 바로 지혜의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잡았다. 회수.
전력을 다할게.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기억했어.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회수.
어! 공연 준비 끝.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손에 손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아니, 잡았다.
잘 봐. 조금 아프네. 날 지켜봐줘. <laughs> 전부 다 보인다고.
약의 사맛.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헛! 헛! 자. 헛!
세계는 결국 재가 될지어다.
포영 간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구름이 숨고
총 공격을 시작하지! 날개의 천리, 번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징벌의 빛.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번개 섬광. 헛! 진리가 웅대함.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헛! 하! 헛! 헛!
흠, 도망칠 수 없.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날개의 천리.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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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공연 준비 끝. <laughs> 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약을 먹어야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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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퍼져라. 닷. 헤이. 잘 봐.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잡았다. 회수. 마무리. 작업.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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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준비 끝. 손에 손잡고. 이따가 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기억했어. 호이? 헛? 예. 호이? 호이? 퍼져라. 잘 봐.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위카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번개 섬광. 번개는 무...
무념 단절.
헛! 헛! 어!
족쇄는 풀어야 하지. 징벌의 빛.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
내가 모두를 날개의 전율.
지금이 정멸의 시간.
<laughs> 전력을 다할게. <laughs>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퍼져라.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공연 준비 끝. 핫. 어, 기억했어.
회수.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핫. <laughs> 잘 봐. 날 지켜봐줘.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약을 먹어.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이따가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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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준비 끝. <laughs> 전부 다 보인다고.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가장.
얽혀들어라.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기억했어. 이것이 바로 지혜. 전력을 다할게. 핫! <laughs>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약을 먹어야지. 손에 손잡.
헛! 제급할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자! 회수.
핫! 찻! 핫!
아프다고 울.
포영 간파.
바람과 함께.
번개 섬광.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
총 공격을 시작하지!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번개는 물론.
지금이 정멸의 시간.